안녕하세요 여러분, 니띵입니다. 오늘은 모자가 달린 플뢰르 집업 자켓으로 영상을 시작합니다. 코바늘과 대바늘이 섞인 뜨개옷이에요. 아직 대바늘 경험치도 많진 않지만 제가 올 초에 저의 1년 프로젝트인 코바늘 그래니 블랑켓을 시작으로 저도 이 플뢰르 자켓을 뜨게 되었습니다. 사실 블랑켓을 시작하긴 했지만 코바늘이 대바늘보다 좀 더 어렵게 느껴졌기 때문에 처음에는 모티브가 전체에 들어가지 않고 몸판에만 있는 이 카네이션 가디건 도안을 구입했었어요. 겨울 실로도 한번 떠보고 또 여름에 딱히 뜨고 싶은 게 아직은 없던 터라 여름 실로도 떠보고 싶어서 도안을 사긴 했는데 아직 코바늘은 영상 없이 도안만 보고 뜨기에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코바늘과 실을 들고 계속 이렇게 저렇게 꼼지락대다가 포기하고 있었는데 유튜브에 플뢰르 모티브 뜨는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모티브 하나를 완성하게 되니까 가디건도 뜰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용한 실은 모헤어가 75%, 나일론이 25% 들어간 아주 실키하진 않지만 까끌거릴 정도는 아니라서 외투용으로 쓰기에는 적당한 것 같아요. 모티브 뜨는 초반에는 크기가 들쑥날쑥 다르게 나왔는데 이제는 대략 6.5cm 정도 되더라고요. 앞판, 뒷판만 넣을 거니까 한 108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목둘레에는 반 개짜리 두 개가 필요하니까 전체 106개랑 세모 모양 두 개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틈틈이 만들어서 벌써 이만큼 만들었어요. 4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 실 정리도 하고 블로킹도 해주고 모아가는 재미가 있어서 모티브 뜨는 것도 꽤 만족하면서 뜨고 있습니다. 세모 모양을 뜨기 전에는 어떻게 뜰지 감이 잘 안 왔었는데 영상을 보니까 대바늘 경사뜨기 할 때랑 조금 비슷하게 앞뒤로 뒤집어 가면서 뜨는 게 참 신기했어요.
뜨개의 세계도 참 무궁무진하다는 생각을 새삼하게 되었습니다. 뜨개할 때 당연히 따라오는 실정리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실정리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실 조각들이 쌓이는 걸 보는 것도 꽤나 만족스러워요. 지금 열심히 잘하고 있어, 아니면 열심히 했어 하면서 저에게 주는 훈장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제 모티브를 연결해 줍니다. 뜨다 보니 여유분까지 한 120개 정도 떴더라고요. 모티브 연결해 주면서 이 남은 걸로는 뭘할까 계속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모티브를 연결할 때 실을 최대한 안 끊고 연결하고 싶어서 두 개를 꼬매줄 때 줄줄이 연결하고 이걸 다시 붙여주는 식으로 했어요. 그리고 꼬매는 실이 다 끝나갈 때쯤에 남는 길이가 어디까지 되는지 이렇게 확인해 보고 실을 쭉 잡아당겨서 거의 마지막까지 다 꼬매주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새 실을 바늘에 끼워서 전에 매듭 지었던 실에 실 사이에 넣어서 연결하면 실 감추기가 훨씬 줄어들어요. 그리고 돗바늘로 꼬매줄 때 실 갈아 끼우는 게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빈 구멍이 많은 코바늘 편물에는 더 유용한 것 같습니다.
넓은 뒷판도 연결했고 앞판도 다 연결했습니다. 이제 앞뒤 연결해서 제가 입어볼게요. 스웨터 위에 입어서 작은 듯 하긴 하지만 고무단만 떠주면 길이도 적당할 것 같고 제법 그럴싸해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모티브가 메인이어서 푸르시오 없이 고무단까지 후다닥 뜨고 다시 입어봐요. 코바늘 모티브가 조금 나이 들어 보이는 감도 있고 색도 살짝 그런 편이라 나머지 디테일은 최대한 스포티하고 캐주얼하게 하려고 고무단에 가로 줄무늬를 두 줄씩 넣었어요. 이 대비되는 차콜 그레이가 옷의 분위기를 확 바꿔줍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마음이 몽글몽글 간지러워지고 막 웃음도 나네요. 이제 소매를 뜰 건데 소매코를 주우면서 문득 궁금해진 게 있는데요. 모티브는 코바늘 4mm로 떴어요. 그러면 대바늘 4mm로 뜬 것처럼 생각하고 똑같이 4mm로 코를 주우면 되는 건지 궁금해졌는데 이건 여기저기 검색해봐도 안 나와 있더라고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암튼 대바늘 4mm로 소매코도 주워서 안뜨기 없는 원형으로 소매를 뜨고 있습니다. 옷 자체가 오버사이즈나 heavy drop shoulder가 아니라 너무 길지 않고 적당한 통으로 떠줍니다. 그리고 역시 손목 밴드도 허리 밴드처럼 차콜로 배색 두 줄로 마무리했습니다. 사실 이 후디를 3월에는 입을 줄 알았어요. 지난번에 떴던 레몬 스웨터랑 조끼 기억하시죠? 그 스웨터 때문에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서 그동안 밖은 이미 봄이 활짝 왔네요. 겨울에도 여기저기 꽃들이 있는 그런 지역이라 꽃은 늘상 보고 살지만 그래도 봄이 오면 새싹이 나는 걸 보는 게 좋아요.
이건 아스파라거스예요. 하나씩 삐죽 올라오면 마당을 어슬렁거리다가 하나씩 따먹습니다. 새로 딴 아스파라거스는 땅콩 맛이 나는 게 신기합니다. 올해는 여름이 더 빨리 온다고 해요. 그 전에 얼른 플뢰르 후디 뜨러 갑니다. 고무뜨기 배색에 쓴 짙은 차콜로 모자를 뜰 건데요. 제가 옷에 달린 모자를 잘 쓰진 않지만 그래도 후디를 좋아해요. 그런데 모자가 너무 작으면 옷 전체가 좀 옹졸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모자는 좀 큼지막하고 여유 있게 뜨려고 합니다. 모자는 제가 처음 떠보는데 생각보다 모자 면적이 꽤 큽니다. 거의 뒷판 전체를 메리야스 뜨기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퍼 밴드는 3mm 바늘로 메리야스 뜨기로 떴는데 갑자기 모자가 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사실 이상하다기보다는 그냥 제 마음에 좀 안 드는 거죠. 모자를 뜰 때 유튜브를 보니까 목둘레에서 코를 주어서 위로 쭉 떠 올라가기만 하면 되고 중간에 코를 좀 늘려서 품만 늘려주면 된다고 나왔는데 제가 실제로 떠보니 뒷목둘레랑 앞목둘레에 단차가 있어서 입체감은 나긴 하는데 약간 거북목 모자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풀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모티브 그 세모 부분 때문에 앞목둘레도 너무 많이 파졌더라고요. 네모로 하기는 목이 좀 답답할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얼기설기 떠보려고 합니다. 모양은 다르지만 이 높이는 얼추 맞췄습니다. 이번에는 이 앞에 넥 드랍 된 만큼을 경사뜨기를 해서 뒷판하고의 높이를 맞춰주면서 떠보려고 합니다.
모자가 다 완성됐어요. 이번에는 크로시오가 없이 뜨려나 했는데 뭐 할 수 없죠. 모자 뜨는 것도 배웠으니 나름 괜찮습니다. 지퍼 밴드를 떠서 지퍼만 달면 이제 끝입니다. 처음에 메인 컬러로 떴던 밴드는 지퍼 색깔이 블랙이라 너무 색상 차이가 안 예쁘게 나서 차콜로 한번 완충색을 주고 블랙 지퍼로 넘어가면 부드러울 것 같아서 차콜로 바꿨어요. 그리고 앞판 몸판이 한 덩어리로 보이는 느낌도 덜해서 같은 자주색으로 떴을 때보다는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모티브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해주어서 지퍼 밴드 길이가 같이 길어진 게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약간 좀 앞판이 짤뚱해 보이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지퍼 밴드는 앞판 밑단부터 모자까지 한 번에 둘러서 떴고요. 앞판 부분은 메리야쓰기로 했고 모자 부분에는 one by one rib으로 떴는데 최대한 좁게 만들었어요. 넓은 밴드는 좀 편안하고 예스러운 느낌이고 좁을수록 가볍고 활동적인 느낌으로 보여서 6단까지만 떠주고 접어서 두 겹으로 마무리합니다. 지퍼가 울지 않게 시침도 꼼꼼히 해주었습니다. 처음으로 지퍼를 달아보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지퍼는 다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달았을 때 지퍼가 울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문득 뜨개 옷들은 참 너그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신축성이 없는 원단으로 tailoring이 중요한 옷들은 한 땀 차이나 아주 작은 차이로 옷이 달라지고 겉으로도 확연히 드러나는데 뜨개는 어느 정도 많은 부분을 받아주는 아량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뜨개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 저에게 취미로 다가온 뜨개가 고맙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그리고 저는 마감에 따라 옷의 퀄리티가 크게 달라진다고 생각해요. 지퍼가 깔끔하게 달리긴 했는데 그래도 더 완성도 있도록 안감을 대주려고 합니다. 지퍼 부분에 몇 겹이 모이다 보니 너무 두꺼워지지 않도록 최대한 얇게 떠서 돗바늘로 마무리합니다. 이제 정말 다 끝났네요. 이제 세탁하러 갑니다.
항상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저 혼자 하는 패션쇼 나 혼자 런웨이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대단한 건 아니지만 옷을 정말 정성 들여 한 땀 한 땀이란 말은 뜨개에 정말 잘 어울리는 말이잖아요. 그렇게 열심히 떠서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항상 나 혼자 런웨이를 준비합니다. 예쁘게 봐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